腰越、腰越です。次の腰越には。まもなく鎌倉高校前、鎌倉高校前。
여기 살짝 보고.
Regulation of the destination country.
여러분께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여행하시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그렇게 아셨죠? 안녕히 가세요. 다 끝났네.
다 봤다.
자, 여기는
자, 잠시만요. 자, 한 번 더.
안 하는 사람 병들어 병들 수는 없지.
여기는 육지바람이 훨씬 강한 지역이라서 저 마을을 찍으세요. 무조건 찍습니다. 무조건 찍습니다. 하나만 걸리면 됩니다. 여기 수심이 뚝 떨어지는 손님도 벌금입니다. 차량이 움직일 적에 손
정화봉송. 정화봉송이야.
그게 뭐야? 아니 뭐 이게.
일어나시면 안 돼요. 일어나시면 안 돼요.
Let me go in the front. Serve up that famous Matsumoto shave ice. By the time I'm giving you directions would be at eleven o'clock. By eleven. 여기는요, 파인애플이 개월수별로 심어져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사장님 좋아요. 오케이.
끄세요, 끝 이제.
어, 내려간다.
좋아요, 좋아요.
자, 선생님 지나가세요.
가라고?
아니 아니. <laughs> 이렇게 이렇게. 준비 시 하고 여기 인사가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준비 아, 준비 시작. 빨리.
안녕.
So our manager Sunny is here. So we need everyone to make sure you got.
자, 액션 시작.
김대리님, 김대리님 저기로 좀 가주세요.
우리 엄마.